9월 7일 부동산 대출 규제 도대체 어떻게 바뀌는 걸까요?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전문 대출 상담사님과 함께 정확하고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이렇게 하면 대출이 되는구나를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수도권 대출 규제 9월 7일 날 나온 것 때문에 과장님 문의 엄청 많이 들어오지 않아요?
예. 네. 숨을 못 쉬겠어요.
<laughs> 어디서 그렇게 전화가 많이 와요?
진짜 전국 단위로 오고 이제 기존에 예, 이제 예정이신 분들 지방권은 괜찮은지 계속 확인하시면서 예, 우리 PT 고객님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주시고.
네네. 네네. 그러니까 어휴, 감사해요, 과장님.
네.
그러면 이미 낙찰 받으신 분들도 이거 영향을 미쳐요?
<laughs>
수도권에 있으신 분들은?
그럼요. 네.
아, 진짜요?
네.
그러면 낙찰 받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때 그 627 규제 이후에 이게 사업자가 힘들어질 것 같아가지고 이제 상담을 할 때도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네. 네. 네네.
수도권은 진짜 사업자 힘드니까 하시면 안 된다.
아, 이렇게 될 걸 예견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냥 했단 말이죠?
큰 금액들을. 네. 하고 치신 분 있어요.
과장님한테도 연락 오신 분 중에 그런 분이 있어요?
네, 저희 고객님 중에 있으셨어요. 그래서 안 되죠.
그럼 그런 분은 어떻게 해결해요? <gasps> 진짜요?
네.
그럼 뭐 현금으로 그냥 알아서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네.
지금 그럼 막은 게 매매 사업자하고 임대 사업자가 다 막히고 사업자 대출도 싹 다 막힌 거예요? 그럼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진짜로 뭐 제조업이나 막 이러는 거, 그러니까 서비스업 하신 분들이 그 해당되는 물건을 취득했을 때는 사업자 대출이 가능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주택이 문제가 되는 건데 주택을 부동산 매매업이나 임대업으로 엄청 많이 취득을 하셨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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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가게를 627에서 막으면서 분명히 우회해서 사업자 대출이 더 늘어날 걸 다 예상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정부에서 그거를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대출이 안 주니까 이번에 규제를 딱 한 거죠?
네. 그러니까 그쵸. 네. 그쵸. 네. 그래서 LTV 0%로 만들어버렸잖아요. 사업자는.
예, 예. 그 사업자라고 하면 매매 사업자, 임대 사업자, 일반 사업자 다 막힌 거죠?
그리고 부동산업. 네, 부동산업. 그러니까 일반 사업자 중에 우리 또 이걸 우회해서 전자상거래업으로도 많이 했는데 그거는 진작부터 막혔었고 이게 또 가능한 게 있었어요.
부동산업도? 네. 네.
예를 들어 OP 같은 경우는 전자상거래업으로도 지금 이번 주에도 가능해요.
네네.
근데 만약에 이게 주거용 오피스텔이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걸 잘 확인을 해야 돼요.
아, 오피스텔 자체가 낙찰받기 전에 주거용 오피스텔은 안 되니까 확인을 하고 입찰을 넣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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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가 사업자로 가능은 한데 분류가 주거용으로 되어 있어 버리면 네, 안 돼요 또.
네네. 네. 아, 그래요? 경매로 투자하기는 거의 다 바뀌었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지금 평택건 같은 경우도 우리가 97 규제가 없었으면 근린주택으로 보고 사업자 진행이 가능했잖아요.
아이고, 그럼 네. 네. 네네.
예, 근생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그냥 다가구로 취급을 해서 대출이 안 나가는 사업자 대출이.
네. 이거 다 가구인데 이것도 그럼 전입을 넣어야 돼요?
예. 예, 그쵸. 주택이니까. 기존 주택이 있어 버리면 처분 조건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진짜 취득 자체가 어려운 거예요.
와, 그럼 수도권에 있는 건 다가구는 아예 취득을 못 하겠네요?
다가구. 예.
금액도 안 나와요. 이게 대부분이 금액대가 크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근데 수도권이 6억으로 제한이 돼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DSR이 나오신 분들도 어려워요. 그 이상은 못 받으시니까 본인 자금이 충분히 있어야 돼요. 좀 소득이 높아가지고 우리가 뭐 10억 이상도 나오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네.
그래도 그런 분들도 6억 이상은 받기 어려우니까 예, 본인 잔금이 충분히 여력이 있어야 되고 그때만 이제 다가구 이렇게 받으실 수 있어요.
아, 저희 회원님 중에 한 분이 문의 주신 것 중에 수원에 있는 영통에 그 있는 게 하나 있었거든요.
네.
그거 다가구였는데, 네, 맞아요.
매탄동 아니세요? 매탄동이시죠?
6억까지만 대출이 나오는 거고, 서울에 집이 있으면 처분, 지방에 있으면 처분은 아니고 전입을 넣어야 되는 거고.
네, 수도권 처분. 그렇게 저는 정리했거든요.
아, 그래요? 서울, 인천, 경기 같은 경우에 다가구 낙찰받기도 쉽지 않네요.
네. 그러니까 대부분 고객님들이 DSR이 안 나와요.
네.
왜냐면 기존 주택에 다 대출을 쓰고 계시니까 거긴 또 금액대가 세잖아요.
아, 네네네.
예, 그러니까 기존 주담대 때문에 대부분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업자를 되게 많이 하셨던 거고.
근데 그 사업자를 또 막아버렸으니까 지금 아예 대출이 안 나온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어렵죠. 네.
와, 그러면 이것 때문에 지방에 투자하겠다는 사람도 많아졌어요, 과장님?
그쵸? 여긴 절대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은 예, 하시지 말라고 항상 이제 말씀드려왔기 때문에 627 이후에도 더 많이. 그러니까 이제
규제를 했으면 했지 안 하진 않았을 테니까.
그쵸.
그럼 지방은 어때요, 과장님? 지방은 지금 영향받는 게 있어요?
아니요. 따로 영향 없는데 월요일에 발빠르게 다 공문을 받으셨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그 톡방에도 올려드렸는데 강제는 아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가이드라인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대출을 내보내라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은행들도 조심하라 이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 네, 네. 네네. 아, 아직까지는 지방에 대해서는 강제적인 건 아니고 권고만 나갔으니까.
네. 네. 그래서 각 금융사 담당자들한테 제가 여쭤봤어요. 어떻게 하실 거냐 하니까 아직은 그냥 현행대로 가겠다. 만약에 그 규제까지 지방을 다 적용해버리면 진짜 할 수가 없어요. 기존에 여기 금융사에서도 진짜 수도권 물건 사업자 이렇게 조금씩 많이 해주시긴 했거든요. 근데 아예 진짜 안 되는 걸로. 0%.
야, 그러면 이제 서울에서 잔금 대출 취급하시는 상담사님들도 서울 거는 그냥 손 놔야겠네요, 이제.
네. 그러실 수 있죠.
와, 근데 엄청, 엄청 힘드시겠다.
<laughs>
과장님 더 바빠지시겠다. <laughs>
아니요. 이제 경쟁이 더 세질 것 같아요.
아, 이쪽으로 또 파견 나오시려나?
있잖아요. 네, 그 전에도 나오시긴 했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열심히 해야 돼서. <laughs>
아유, 과장님이야 워낙 잘하시니까. 네.
아니요, 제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네, 네.
힘들어요. <laughs> 네.
알겠어요. 내일 회원님 저 2명 입찰하거든요. 곧 입찰 결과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네.
과장님, 그러면 지방에 투자할 때 지금 대출 규제나 문제 있는 거가 있는 거예요?
9월 7일에 나온 규제로는 딱히 지금 지방에 적용되는 건 없어요.
공문을 다 내려왔는데 그 내용에는 강제사항은 아니고 공고사항이고 대출을 내보낼 때 가이드라인으로 삼아서 예, 조금 더 신중하게 예, 진행하라 뭐 이런 의미로 다 받아들이고 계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수도권에는 지금은 규제로 막혀 있고 지방은 투자하기 괜찮다.
네.
대출이 잘 나온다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해요, 과장님.
네, 들어가세요.
네.
네.
다가구 주택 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뭘까요? 바로 대출이 얼마나 나오냐인데요. 감정가 10억 다가구 주택이 있다고 해볼게요. 만약에 대출을 80% 받을 수 있다면 8억은 은행에서 2억만 내 돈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대출이 70%로 줄어든다면 내가 준비할 돈은 3억으로 늘어나죠. 대출 10%의 차이가 투자금 1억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단순히 무조건 90% 대출이 된다, 이런 말은 믿으시면 안 되는데요. 소득과 신용, 기존 대출까지 다 따져봐야 하고 투자 지역과 물건에 따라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달라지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좋은 입지에 공실 없는 다가구를 낙찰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와 같이 다가구를 경매로 낙찰받고 싶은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대기 없이 수강 신청이 가능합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